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구십는 한국 럭셔리 자동차의 정점을 보여주는 모델로 더욱 고급스럽고 세련된 디자인과 첨단 기술로 무장하고 돌아왔습니다. 오늘 더 비클 리포트에서는 이천이십육 G 구십의 외관, 실내, 퍼포먼스, 그리고 가격까지 모든 부분을 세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G 구십는 한눈에 봐도 프리미엄 플래그십 세단임을 알 수 있을 만큼 위엄 있는 스타일을 자랑합니다. 새로운 제네시스 crest 그릴은 더 넓고 낮아졌으며 양옆에 길게 뻗은 두 줄의 엘이디 헤드램프는 차량의 존재감을 더욱 강조합니다. 사이드 프로파일은 매끄러운 곡선으로 흐르며 크롬 라인이 차량 전체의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휠은 기본 이십 인치부터 시작되며 최고 트림에서는 특별한 다이아몬드 커팅 휠이 적용됩니다. 후면부는 심플하면서도 강렬한 인상을 주며 두 줄 테일램프와 함께 제네시스 로고가 중앙에 위치해 전체적으로 밸런스 있는 구성을 보여줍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면 진정한 럭셔리의 세계가 펼쳐집니다. G 구십의 실내는 최고급 소재와 정교한 마감으로 가득합니다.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동일한 사이즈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연결된 panoramic 디스플레이는 미래적인 분위기를 자아내며 물리 버튼을 최소화해 깔끔한 유아이를 제공합니다. 센터 콘솔에는 크리스탈로 마감된 전자식 기어 다이얼이 적용되었고 금속과 우드 트림이 조화를 이루며 디테일에 대한 집착을 느낄 수 있습니다. 뒷좌석 공간도 주목할 만합니다. 이 차는 단순한 승용차가 아니라 브이아이피용 super driven 차량으로 설계되어 뒷좌석에 다양한 기능이 집중돼 있습니다. 전동 reclining 시트, 마사지 기능, 개별 모니터, 전자동 커튼, 그리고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이 모두 포함됩니다. Ergo Relax 시트는 비행기 일 등석처럼 편안한 자세를 제공하며 진동까지 조절되는 시트는 탑승자의 피로를 최소화해 줍니다. 퍼포먼스 측면에서는 삼 점 오 리터 브이식스 터보 엔진과 전자식 서스펜션이 중심을 이룹니다. 최고 출력은 약 삼백칠십오 마력에 달하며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이 조화를 이루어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또한 고속에서도 정숙성이 뛰어나며 Active Road Noise Cancellation 기술 덕분에 실내는 마치 무소음 공간처럼 조용합니다. 그리고 사십팔 브이 전동 Active Roll Control이 적용되어 코너링에서도 뛰어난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가속 성능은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약 오 점 이 초에 도달하며 이는 플래그십 세단으로는 매우 인상적인 수치입니다. 연비는 복합 기준 약 리터당 구 점 오 킬로미터 정도로 고성능과 고급 사양을 감안하면 준수한 편입니다. 특히 제네시스만의 인공지능 기반 드라이빙 모드와 Preview 전자 서스펜션은 도로 상태를 예측하고 서스펜션을 즉각 조정해 항상 최고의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가격에 대해 이야기하자면 이천이십육 G 구십의 국내 기본 가격은 약 일억 일천만 원부터 시작되며 풀옵션 사양으로 구성된 long wheelbase 모델은 약 일억 육천만 원에 달합니다.
하지만 그 가격에 걸맞은 첨단 안전기술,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 그리고 최고의 승차감과 정숙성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제네시스 G90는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하나의 럭셔리 경험으로서 가치를 지니며 독일 삼 사와 견줄 만한 경쟁력을 충분히 갖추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90는 한국 기술력의 정수를 보여주는 플래그십 세단으로 디자인, 편의성, 성능, 그리고 프리미엄 감성 모든 면에서 최고의 완성도를 자랑합니다. 더 비클 리포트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